58도 K-바운스를 제일 자신 있는 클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K-바운스를 봤을 때는 클럽이 좀 아마추어용처럼 나왔네, 그래서 좀 거부감이 있어서 좀 사용을 안 했는데, 그냥 무심코 한번 연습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안하고 스핀 양이나 모든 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도를 높여 가지고요. 라프에서나 페어웨이에서나 벙커샷에서나 항상 일정하게 쉽게 칠 수 있는 클럽이라서 제일 좋아하는 클럽을 K-바운스로 했습니다. 어프로치를 했을 때 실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그 실수에 비해서 좀 가깝게 붙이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살짝 뒷땅을 치더라도 항상 많이 벗어나지 않고 홀컵 주변에 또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시합을 했을 때 pressure를 받고 긴장감을 했을 때도 조금이나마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도 그거를 또 커버를 또 해주니까 좀 마음 편히 또 자신 있게 또 치고 있습니다. 특히 어프로치 하실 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임팩트까지 그 상태로 똑같이 맞아야 되는데, 항상 백스윙에서 맞을 때 풀려 맞는다는 기분으로 어프로치를 많이, 손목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탑핑이나 뒷땅이 많이 나오는데, 항상 어드레스처럼 맞는다고 계속 핸드 퍼스트를 한 상태에서 임팩트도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쉬운 어프로치가 될 것 같습니다.